자, 오늘한입, 오늘은 미역 미소 된장국. 자, 미역하고 두부하고 넣어서 된장국 했고요. 자, 이제 시작해 볼게요. 자, 물을 처음에 한 1.5리터 잡았는데 나중에 좀 더 넣습니다. 물 한 2리터 정도 넣었고요. 그 다음 된장 2스푼, 까나리 액젓 2개, 청수우동다시 2개, 다진 마늘 약간, 이 정도에서 간했습니다. 미역은 한 줌 정도에서 저렇게 물에 불려주세요. 한 썰 수 있을 정도만 살짝만 불려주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흐물흐물해질 때까지. 네, 그 정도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두부 넣을 거고, 그러니까 미역하고 두부하고 넣어서 할 겁니다. 자, 요즘에 빵을 좀 했어요. 빵 하다 보니까 또 밥이 되게 그립고, 밥을 먹다 보면 빵이 그립고, 그렇습니다. 인생은 돌고 도는 거, 뭐, 네. 자, 그 다음 지금 물, 일단 저 양은 물 1.5리터 정도 넣은 거에서 그냥 시중에서 파는 된장 있잖아요. 예. 그거 2개 넣어줬고, 그 다음 까나리 액젓하고 청수우동 다시로 간을 할 거고요. 저는 주로 이런 걸로 간을 많이 합니다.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혹시 참고하시라고. 전 집에서 조금 육수 같은 걸 많이 안 내요. 안 내고 그냥 이걸로 편하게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해서 먹으려고 이게 아침에 찍었거든요. 그러니까 간단히 할 수 있는 그런 국이고요. 만약에 청수우동 다시가 없으시면은 저런 엑기스로 된 저런 양념 있잖아요. 저걸 이제 적절히 사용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또 시작해 볼 텐데요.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해 주시면 좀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네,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일단 미소된장국 이런 거 돈가스집이나 그런 분식집 같은데 주로 이제 사용하는 그런 기본적인 국이고요. 그러니까 굳이 일본 된장이나 그런 것까지는 없어도 돼요. 그냥 된장 넣어서 풀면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건 좀 더 깔끔하게 나오기 위해서 아까 된장 2개 넣은 거 있잖아요. 그거 지금 채 갖고 지금 걸러주고 있죠. 그래야 좀 더 깔끔해요. 미역 된장국은 미역하고 두부 넣어서 한 거. 그래서 저렇게 한번 이제 잘 풀어주고 털어서 이제 건더기들 다 빼줍니다. 저런 거. 저게 왜 된장찌개나 된장국 같은 거 할 때는 저도 굳이 안 빼거든요. 근데 이런 건 좀 빼줍니다. 깔끔하게 하려고. 그 다음 미역은 미역국보다 좀 더 작게 잘라주세요. 방금 넣었잖아요. 잘게 다져서 넣어주셔야 그게 먹기에 좀 더 편하고 좋아요. 네.
그래서 저 냄비가 건더기가 좀 많이 있으면은 1.5리터 넣으면 되는데 건더기가 이번엔 많이 없어갖고 조금 더 넣어줬어요. 한번 해서 많이 먹으려고. 참 되게 실용적이지 않습니까? 오랜만에 음식하니까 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하고 재밌었어요. 밑에서는 이제 두부 부침을 하고 있습니다. 제 두부가 좀 그때 큰 걸 사가지고 이거 국에 다 넣으면 좀 많을 것 같아서, 자, 이날 아침이었고 아침에 부담 없이 먹으려고 두부 밑에서 붙이고 있고, 그 다음 이제 미역을 한번 넣고 한번 끓으시면은 두부도 찌개나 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조금 작게 잘라주세요. 요 미역 두부국, 미역 두부 된장국, 요거는 조금 건더기가 크면은 뭔가 이상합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작게 잘라주면 되고요. 역시 음식이 편합니다. 하던 거 하니까 되게 편하고, 예, 자연스럽네요. 뭔가 해도 느낌이 있어. 네. <laughs> 그래도 요즘에 빵도 또 재밌어요. 이것저것 많이 해보세요. 어차피 먹는 거니까. 그리고 나서 다진 마늘 저게 하나 정도 될 거예요. 다지고 남은 거 그게 반찬통에 있어갖고 저렇게 알뜰하게 써주면은 설거지하기도 좋고, 그 벽에 붙은 마늘 다 사용해서 끝까지 한 방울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네, 저렇게 하고 굉장히 쉽죠. 액젓하고 간을 해서 한번 넣고 빼고, 그다음 두부는 밑에서 붙여지고 있고, 예, 저렇게 같이 빨리빨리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동시에 먹을 수 있으니까요. 거의 같이 나와서 되게 잘 먹었고요. 예, 그래서 지금 물 하나 더 넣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총 한 2리터 정도 넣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간이 딱 적당하게 잘 뱄습니다. 잘 됐고, 그거 넣고 나서 이런 미역국은 많이 끓여줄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한 번 정도, 그러니까 된장하고 양념 넣고 한번 물을 끓으면은 미역 넣고, 그러니까 된장 걸르고, 된장 먼저 걸르고, 그 다음 미역 넣고, 그 다음 미역 넣고 나서 한번 끓으면 두부 넣고, 두부 넣어서 한번 끓으면은 이렇게 퍼주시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네, 이거 간단하니 되게 좋았습니다. 자, 지금 푸고 있는 상태고요. 요런 건 또 너무 많이 끓이면은 맛이 좀 없어요. 없으니까, 네, 이렇게 간단하게 국하고 밑에선 두부 부침. 두부 부침은 그냥 두부 넓적하게 잘라갖고 소금 갖고만 살짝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. 오늘한입, 다음에 또 만날게요.